안녕하십니까. 하이 하노입니다. 오늘은 저희 탕롱 넘버원의 헬스클럽 소개해드릴까요? 탈의실이라 잠깐 영상을 끌게요. 샤워실 아니지만 여기는 수영장이에요. 우리 헬스클럽에는 기본 수영장이 이렇게 있어요. 짜잔. 오. 수영장은 사람들이 많으니까 오늘은 해놨겠어요. 촬영이 하나도 안 됐네. 운동하시는 분들이 싫어할 수도 있으니 카메라는 가급적 피해서 촬영하겠습니다. 시간을 맞춰 오시면 요가도 자유롭게 배울 수가 있고 에어로빅 비스무리한 거 그것도 많이들 하시더라고요. 물론 여성분들이죠. 무슨 운동하지? 아, 팔 아파갖고 다리 운동해야 되나? 이왕 소개하는 거 PT 가격도 알아보겠습니다. <laughs> 지금 PT 3번 하는 거 끊으려고 그러고 있어요. 우리 PT 선생님한테 3번 끊고 우리 헬스클럽에서 어떻게 가르쳐 주는지 한번 영상 한번 찍어보려고. 30% 디스카운트해서 한 10만원 정도? PT가 이렇게 비싼지 처음 알았어요. 30% 디스카운트 했는데 220만 동. 우와, 겁니 비싸네. 10만원이요? 아, 나 돈 없는데. 아, PT 같은 거 안 해도 되는데. 내가 특별히 PT에서 영상 찍는다, 내가.
네. 베트남에서 카드 결제하면 영수증은 두 번 사인하는 것 같아요. 잘 모르고 처음 보는 사람들은 왜 두 번 결제하지? 놀라는 분도 있어요. PT 3회 받는데 300만 동 실화냐? 근데 주변에 PT 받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. 그것도 베트남 분들로. 와. 운동 다 했어요. 이제 일할 준비하러 가야 되겠어요. 아, 힘들다. 어깨가 다쳐서 운동을 많이 할 수가 없어. 일요일날 나는 PT를 누구랑 받는 거야? 혹시 저기요.